여러분, 우리 눈이 나빠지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하는 선택은 안경을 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경을 끼고 나면은 흐릿했던 그 물체들이 좀 더 깨끗하게 뚜렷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안경을 쓰는 것이 우리들에게 유익한 거죠. 이처럼 우리의 삶의 의미와 목적이 희미해질 때 내가 왜 살아야지? 내가 살 이유가 무엇이지? 살만한 가치가 있을까? 이런 삶의 의미와 목적이 희미해질 때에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느냐 하면은 이야기를 들어야 됩니다. 이야기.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나의 이야기가 의미 있는 이야기로 변화되는데 많은 도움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아, 삶의 의미와 목적은 이것이었구나라는 것을 내 스스로 깨닫지 못했는데 깨닫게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주중에 우리 교회 단체 카톡방에 영상이 하나 올라왔어요. 여러분 보셨지요? 레나 마리아라는 그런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레나 마리아는 두 손이 없어요. 두 팔도 없어요. 위에는 몸뚱아리만 있습니다. 끔찍합니다. 그리고 두 다리가 있긴 한데 한 다리는 절대적으로 짧아요. 그래서 뒤뚱뒤뚱하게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가 그 발로 밥도 하고 또 밥을 자기가 만든 밥을 발가락으로 먹고 또 그 발로 설거지하고 그 발로 차를 운전하고 또 그 발로 손 없는 발로 팔 없는 발로 발만 있는 발로 몸으로 수영까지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가 사람들 앞에서 서서 노래를 하게 되는데 그 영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크게 감동해서 큰 박수로 격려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런 분도 저렇게 밝게 살아가는데 나는 저보다 훨씬 나은데 내가 왜 이렇게 자책하고 또 내가 실패했다 생각하고 내 스스로 자멸하며 살아갈까? 큰 깨달음을 얻고 인생을 똑바로 살아야지 하면서 자기의 자신을 다시금 되돌아보는 것이 우리 거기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의 모습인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 레나 마리아가 그들에게 자신의 이야기에 감동하는 그 사람들에게 자신은 누구의 이야기를 듣고 감동했는지를 들려줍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 앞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가 부른 노래는 바로 어메이징 그레이스, 기막힌 은혜라는 뜻이에요. 기가 막힌 은혜. 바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라고 불렀던 새 생명을 얻었다고, 주님 때문에 새 생명을 얻었다고 부르는 것 찬양 가사인데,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부르면서 나는 예수님의 이야기 때문에 예수님의 삶의 이야기를 듣고 내 자신이 새롭게 되었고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다라면서 찬양하는 이야기를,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만들고 이야기를 전하고 이야기 속에 살아가고 내 이야기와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함께 뭉쳐서 공동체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배드리러 이 자리에 왔는데 바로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한 주일 동안 우리는 우리의 삶의 이야기를 만들고 살아갔는데 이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또 말씀을 듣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야기를 듣고 우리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깨닫고 바른 길을 가를 수 있는 결단을 내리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포도원에서 벌어진 이야기예요. 어느 포도원에서 벌어진 이야기다. 어떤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자기 땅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살아갈 수 있도록 땅을 빌려주기 위해서 이 집주인이 포도원을 조성하게 되었어요. 이런 선한 마음으로 이 포도원을 만들다 보니까 이 포도원을 조성하는 그 주인의 애정은 각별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번 볼까요? 오늘 말씀 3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한 비유를 들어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자, 포도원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먼저 그 땅 밭에 산 울타리를 만들어요. 여러분, 산 울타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살아있는 나무를 심어서 만드는 울타리를 가리켜서 산 울타리라 그럽니다. 얼마나 이 포도원을 소중하고 값지게 여기고 싶었으면은 살아있는 나무들을 심어서 그 울타리를, 산 울타리를 만들겠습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그 포도원에 포도즙을 짜는 틀도 만들고 망대도 세웁니다. 망대를 세우는 이유는 또 그 포도원을 지키기 위하고 그 망대 밑에 창고를 만들어서 수확한 것들을 거기에 이제 저장하기 위해서 망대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농부들에게, 땅 없는 농부들에게 이 포도원을 나누어 주면서 이제 세를 주면서, 그러니까 임대를 주는 것이죠. 소작인들에게 임대를 주면서 여기에서 열심히 일해서 살아서 먹고 살아라 라고 이 포도원 주인이 그 선한 일을 베풀게 됩니다.
그래서 그뿐만 아니라 이 주인이 참 고맙게 거기에 살지 않고 멀리 타국으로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주인 눈치 보지 않고 열심히 살아라고 그렇게 또 주인은 먼 타국까지 가주니까 얼마나 좋은 주인입니까? 그러니까 농부들은 그 포도나무를 심고 열심히 가꾸었습니다. 이런 포도를 처음 수확하려면은 그 다음에 수확하지 못합니다. 몇 년 걸립니까? 적어도 3년이 걸려요. 3년. 3년을 기다려야 이제 포도 열매가 맺히는데 성경에서는 그 3년째도 처음 나는 것을 먹지 말라 그랬어요. 먹지 말고 다 이웃을 위해서라 해서 수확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3년 차도 수확하지 못하니까 4년 차부터 수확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4년 차가 되었을 때 이제 타국에 있는 주인이 이 수확한 세를 받기 위해서 이제 종들을 보내었습니다. 종들을 보냈어요. 세를 얼마 받았을까? 성경이 기록되어 있지 않는데 이 포도원의 주인은 굉장히 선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아마도 10분의 1만, 11조만 받지 않았을까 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0분의 1만 나한테 주고 나머지 10의 9는 1대 9로 나누어서 9는 너가 다 가지고 살아라. 그런 마음이 바로 이 집주인의 마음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드디어 이 종들이 세를 받기 위해서 포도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당황스러운 일이 벌어졌어요. 이 소작 농부들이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는 일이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그 일을 하게 되죠. 34절부터 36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자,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두 가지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뭐가 이해되지 않냐면은 이 소작 농부들의 행동도 상식적으로 도대체 지금 이해가 안 되고, 또 두 번째, 이 소작 농부들이 하는 행동을 보고 반응을 보인 이 포도원의 주인의 행동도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작 농부들은 간이 부었다. 우리가 보통 간이 부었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마치 얼마나 간이 부었으면 이런 행동을 할까 할 정도로 이 죄 없는 사람을 죽이는 것도 큰 범죄인데 자신들에게 땅을 주고 살 길을 열어준 이 주인의 종들을 죽였다는 것은 주인을 모독하는 것이에요. 주인을 죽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배은망덕한 행동을 하는 이 소작 농부들의 이 모습, 선을 악으로 갚되 악독한 악으로 갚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야, 이 소작 농부들의 이 모습이 도대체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악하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음에 두 번째, 이 포도원의 주인도 도대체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첫 번째 보낸 종들이 돌에 맞았고 죽었다 그러면은 당연히 그 즉시 주인이 직접 와서 그들을 혼내주고 그들의 땅을 빼앗아 버리고 그들을 내쫓아 버리고 다른 세대로 살 사람을 들여다가 사는 것이 보통 주인의 거의 상식적인 행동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주인은 이해가 되지 않게 행동합니다. 또 본인이 오지 않고 두 번째 종을 또 보내요. 또 보내면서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러나 이 주인은 뭔가 참고 인내하면서 이들의 마음이 변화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시금 종들을 보내줘요. 그런데 두 번째 보낸 이 종들조차도 이 소작 농부들은 때리고 죽이고 똑같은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쯤 되면은 이제는 진짜 자기가 와야 되는데 한 번 더 <laughs> 이 집 주인은 제가 이해되지 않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누구를 보내느냐? 자기 집 아들을, 그것도 외아들을 보내는 거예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상되지 않습니까? 이 아들이 살겠습니까? 죽을 것입니까? 예? <laughs> 이 아들이 죽게 될 거죠. 지금까지 행동을 보면 뻔한 일 아닙니까? 그리고 이 집 아버지는, 집주인 아버지는 자기 아들을 그렇게 보낸다는 것은 이 아버지로서의 책임이랄까, 도리랄까, 그것을 행하지 않는 좀 이상한 아버지다. 이상한 아버지. 그래서 자기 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들을 보냈는데 이 아들은 또 가요. 이 아들도 이해가 안 됩니다. 뻔히 보면서 종들이 그렇게 다 맞아서 죽어서 돌아오는데 아버지 가라 하니까 또 가요. 이 아들도 바보 같은 아들입니다. 그래서 갑니다. 갔더니 결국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여러분 마음속에 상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우리 37절부터 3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주인의 기대와 달리 아주 엉뚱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소작 농부들은 주인의 포도원을 빼앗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 땅이나 집 주인이 죽게 되면은 두 번째, 그리고 그걸 상속받을 아들이 없게 되면은 그 땅을 관리하던 사람이 그것을 차지하는 그런 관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포도원 소작 농부들이 계획을 잡고 작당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주인이 보내는 외아들을 죽이면은, 그리고 그 주인이 죽으면은 이 땅은 누구의 땅이 됩니까? 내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노리고 지금 죽이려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주인이 악해서 소작농들이 혁명을 일으키죠. 근데 이거는 이제 반대예요. 주인은 너무 선하고 소작농민들이 지금 너무 악해요. 그래서 선을 베푸는 주인의 것을 다 빼앗는 아주 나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끝내십니다. 포도원 이야기를 여기서 다 한번 중단하시고 예수님은 이제 그들에게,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청중들에게 이제 질문을 하나 하게 됩니다. 어떤 질문을 하냐? 만약 이 포도원의 집 주인이 돌아올 때에는 그 농부들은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그 이야기 듣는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져요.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듣는 질문을 받은 이 사람들은 일제히 아주 강력하게 확신에 차서 대답을 합니다. 어떻게 대답하냐면은 그 악한 소작 농부들을 진멸할 것이고 포도원은 제때에 세를 바칠 사람들에게 새로운 사람, 다른 농부들에게 세를 줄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맞죠? 이런 일은 정당한 일이고 상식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집주인이 해야 될 일이 하나 더 있어요. 무엇이냐면은 억울하게 죽은 종들과 자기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 이 죽음을 숭고하게 만들고 의미 있게 만드는 일을 해야 억울하게 죽은 이 사람들의 억울함도 신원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포도원 집주인이 해야 될 일이 하나 더 남아있게 되는데 그 이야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성경의 다른 이야기를 끄집어내어서 이들에게 말해줍니다. 시편 118편 22절 23절에 나온 이야기인데 그 본문 이야기를 42절에다 갖다 놓았어요. 우리 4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건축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쓸모없는 돌은 이제 버립니다. 왜냐하면 뭐 이렇게 쓰지 못한 돌은 있어봐야 도움이 안 되니까 돌을 버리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버려진 돌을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끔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끄집어내어서 주님께서 뭔가 우리에게 이야기를 전해주고 계십니다. 자, 모퉁이의 머릿돌이 뭐냐? 우리가 잘 모르는데 오늘 주보를 보시면은 주보 표지에 모퉁이 돌이 무엇인지를 제가 그림을 찾아서 실어 놓았습니다. 보시면은 두 벽이 만나는 지점에 맨 밑에 크고 든든한 돌멩이가 하나 놓여 있어요. 이것을 가리켜서 모퉁이 돌이다. 모퉁이 돌. 이 모퉁이 돌은 두 벽을 지지해주고 있고, 이 모퉁이 돌부터 시작해서 돌이 하나씩 하나씩 쌓여지게 되면은 이 모퉁이 돌이 이 벽을 지지하고 이 건물을 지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다. 버려진 돌을 모퉁이 돌이 되게 해주셨다 하는 이 이야기를 예수님에서 꺼내면서 그 종들의 죽음 그리고 그 아들의 죽음이 헛된 것이 아니고 버려진 죽음이 아니고 매우 값진 죽음이고 뭔가 새로운 일을, 새로운 건축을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귀한 역할을 하게끔 하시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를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예수님은 포도원 이야기를 하셨다가 그 다음에 성경 이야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는 청중들의 이야기 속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파고 들어가는데 그들에게 마치 핵폭탄과 같은 그런 선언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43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악한 소작 농부들은 진멸당해야 마땅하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너희들이 바로 그 악한 소작 농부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그 포도원에서 일하는 악한 소작 농부들이다 라는 것이에요. 저는 그런 거 아닌데요. 저는 <laughs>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예수님은 지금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면서 이 이야기를 듣는 우리 모두를 향해서 너희들이 바로 악한 소작 농부들이다 라고 선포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포도원을 빼앗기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빼앗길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다른 농부들에게 줄 것인데 우리에게서 빼앗아서 다른 농부들에게 줄 것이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이 포도원 농부, 소작 농부들의 이야기가 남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다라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목장에서 목장 식구들끼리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지 않습니까? 이야기를 쫙 들어보면은 등장인물과 배경은 달라요. 그런데 그에서 전해지는 주제는 동일합니다. 주제는 비슷해요. 그 이야기나 나의 이야기나 저 사람의 이야기나 나의 이야기나 똑같아요. 사는 이야기가 똑같습니다. 그것처럼 지금 이 포도원 소작 농부의 이야기나 우리의 이야기나 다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똑같으냐? 우리는 예수님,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예언자들을 죽였어요. <laughs> 나는 사람 죽인 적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장만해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그래서 이 땅이 없는 이 백성들을 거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서 그 이스라엘 땅을 차지하게 하고 그 땅을 살게 해주셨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약속을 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 땅을 선물로 주었으니 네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세를 내는 것이다. 열심히 일하고 세를 내는 것이다. 그거는 쉽게 말하면은 나와 너가 언약을 맺은데 나는 이만큼 너에게 선을 베풀었으니까 너는 단 10가지만 해달라. 십계명을 주면서 이 약속을 지켜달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백성들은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멀리 타국에 계신 주인처럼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삽시간에 그들은 눈에 보이는 우상을 쫓아가게, 눈에 보이는 우상을 섬기면서 다른 신들을 섬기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랬는데 이웃의 것을 착취하고 이웃을 억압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보내셨어요. 그렇게 살지 말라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예언자를 보냈는데 이 예언자들의 말을 듣기 싫어서 사람들은 예언자를 때려 죽여버렸습니다. 또 예언자를 보내었어요. 또 때려 죽였어요. 이것이 바로 누구의 얘기냐? 바로 이스라엘 이야기이면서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때로는 이렇게 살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지만은 그렇게 안 삽니다, 우리는. 왜?
그렇게 살라 그러면은 <laughs> 우리는 희생이 당해야 되고 억울함이 있고 나에게 손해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삽니다. 그것이 바로 예언자를 죽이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죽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살면 좋겠다. 너희의 생명을 내가 주었고 너희가 지금까지 살게 한 것도 나이다. 이렇게 살면 좋겠다 얘기하지만은 또 그 얘기를 듣고 아니 나 그렇게 못 살겠습니다. 내 자존심 때문에 그렇게 못 살겠습니다. 내 뜻대로 삽니다. 그래서 또 예언자를 죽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죽으러 가지만은 내가 너를 섬기듯이 너희도 섬기라. 그렇게 얘기하면서 주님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셨어요. 그 얘기를 듣습니다. 듣고는 또 그 이야기를 던져버립니다. 그 이야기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죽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이 소작 농부의 이야기들은 바로 다 누구의 얘기다? 우리 자신들의 이야기다 하는 것입니다. 참, 지난 한 주간도 이렇게 살아보면서 참 마음이 속상한 일도 참 많이 생기더라고요. 저희 개인적인 또 속상한 일도 많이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들의 삶이 다 그래요. 아, 남이 저렇게 사니까 나는 안 살겠지. 그게 아니고 남이 하는 삶의 이야기는 곧 나의 삶의 이야기입니다. 아직 50보 100보일 뿐이에요. 나는 아직 한 걸음만 걸었을 뿐이고 다른 사람은 100보를 걸었을 뿐이에요. 똑같이 그 길에서 걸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나는 한 걸음만 걸었으니까 아직까지 욕을 안 먹고 있는 것이고 다른 사람은 100보를 걸었으니까 욕을 먹고 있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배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내가 이 악한 소작 농부와 같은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가 될 수 있다, 변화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이제 이 버려진 돌을 모퉁이 돌이 되겠다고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 죽은 사람들의 이 삶을 아름답게 만드시겠다 했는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은 제가 이렇게 해석을 보니까 이거예요. 자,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럼 우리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 우리에게 포도원 농부를 주신 분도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악한 우리를 책임지시는 거예요. 아버지 있기 때문에. 우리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포도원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책임을 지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게 아니고 네가 잘못해서 그렇게 됐어. 네가 징벌을 받아. 이렇게 나 몰라라 하고 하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시고 그 모든 악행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직접 책임을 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사람이 진멸당해야 되는데 그 진멸당할 그 죽음을 모두 예수님의 죽음에 다 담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을 그 모든 소작 농부들의 죽음으로 받으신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을 용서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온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 자신의 죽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만든 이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직접 죽겠다. 내가 직접 죽고 죽을 이 사람을 내가 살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진멸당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첫두에 레나 마리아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레나 마리아를 보면은 우리는 어떤 모습이 듭니까? 레나 마리아도 하나님께서 만약에 자기에게 예언자를 보냈다면은 레나 마리아는 자신을 그렇게 태어나게 만든 이 하나님 앞에 분노가 서서 그 보낸 예언자를 레나 마리아는 쳐서 죽였을 것이에요. 내 몸뚱아리를 왜 이렇게 만들었냐라고 분노에 쳐서 그 예언자를 때려 죽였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아들, 외아들 예수님을 보냈더라도 그렇게 그 아들을 예수님을 잡아 죽였을 거예요. 왜? 두 팔과 손이 없는데 한쪽 다리도 없는데 그 삶을 놓고 뭐가 감사가 생길 것이에요. 그런데 버림받았다고 하는 이 레나 마리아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가 버림받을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버림받았어요. 십자가에 버림받았고 십자가에서 외롭게 죽으셨고, 그런데 그 버림받은 죽음이 자기를 살리려고 자기를 용서하려고 그렇게 버림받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레나 마리아는 마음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야, 주님께서 나를 살리려고 이렇게 죽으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 다음부터 레나 마리아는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자기도 버림받은 줄 아는데 버림받은 자기의 돌을 어디 위에 얹냐면은 예수님의 돌 위에, 예수님의 모퉁이 돌 위에 자기 돌을 하나 얹어 놓으니까 자기 인생이 든든히 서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삶을 예수님의 돌 위에 세우는, 예수님이 세워진 그 모퉁이 돌 위에 내 자신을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서 버림받은 내 인생이 아니라 값진 내 인생이구나. 주님의 죽으심과 주님의 희생 가운데 내가 살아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이 불의한 소작 농부와 같은 사람이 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 주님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